멀리 멀리 봐. 자리 나쁘지 않아요. 연막탄 몇 개 있어. 연막탄 운영하기에도 좋은데 지금 약간 문제점이라고 레드 도트 없는 거랑 구급상자 없는 거. 저기도 보고. 저 사람이다. 자, 정확히 계산해. 아, 이거 저번에 외웠었는데 다 까먹었어. 에란게 오랜만이라서. 100, 200, 300, 400, 450 정도? 1, 2, 3, 4, 500. 1, 2, 3, 4, 450. 아, 다 계산 끝났는데 이 녀석이. 아, 계산 끝났는데 나 그때 들어가면 어떡하나. 아, 나 이거 씨 기분 탁 상했네. 여기 400m, 450m라 그랬어요? 아니, 나 키 재면 되잖아. 키 재. 봐. 앉아있는 게 600m였거든. 앉아있는 게. 사람이 봐봐요. 사람 크기가 어느 정도야? 이거만 하지 않나 사람이? 이거보다 살짝 큰가? 아, 이 정도? 500m네. 아닌가? 이 쓰레기통 크기 정도 아닌가? 사람이? 500m 같은데? 살짝, 아, 450m 맞네요. 400, 이거랑 이거 사이에야. 450m 맞아. 이게 사람이 앉은 키기잖아. 이거 두 배가, 두 배는 돼야 돼.
나는 너의 말을 이해 못하겠소.
이해를 못하겠다고요? 이걸로 키를 잰다고. 봐봐, 여기 아래 왼쪽에 써져 있죠. 300, 400, 500, 600, 800. 이게 사람 딱 크기에 맞으면 300m예요. 이게 사람 서 있는 거라고 치고 여기 딱 맞춰서 사람이 딱 이 키에 맞아. 그럼 얘가 이 800m 거리에 있는 거야. 근데 이건 앉아 있는 거잖아. 이거 앉아 있는 정도의 크기잖아. 그러니까 이걸 두 배로 재야지. 이거는 한 500m 정도 되겠네요. 원래 이런 식으로 재는 거야. 괜히 있는 거 아니에요, 옆에. 나 봤죠? 또 나 봤죠? 또 나 봤잖아요. 또 나 봤잖아요. 자, 이거 카카오 서버죠?
올 한해 영원히 건강하자 란 뜻이야.
차 빠른데요? 이 정도면? 오케이. 집까지 들어가려는 건가? 뭐 바뀌었고. 차, 이거 차 운용할 거야? 게임 좀 힘드네요.
아까 그거 먹을까? 그거 먹으러 가면 좋을 것 같아. 저 먹으러 갑시다. 엄마? 아, 큰일 났네 이거. 망했어요. 차도 못 가져가고 구상도 못 먹었고 양각에 연막탄 믿을 건 연막탄 뿐인데? 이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요. 이건 빨리 안 빠지면 망하는 각이어가지고 빨리 빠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리하면 죽습니다. 헬멧 스킨 벗겨주고. 이게 은근히 눈에 잘 띄는 타입이라서 헬멧이 여기 있으면 엄청 많이 싸워야 되거든요. 잠깐만. 가운데에서 연막탄으로 버티기에는 연막탄이 부족해서 저 오른쪽에 하나 있는데 뛰어라. 너가 뛰어야 내가 편하다. 저기에 누워버리네. 오케이. 뒤에서 얘가 얘를 쏴줬어요. 지금 웬만하면 총 쏘면 안 되는 타이밍이야. 웬만하면 총 쏘면 안 되는 타이밍이고, 얘가 이쪽으로 와서 저쪽 라인으로 나왔어. 저기서 싸웠고 이쪽 라인에서 하나 나올 법한데 자기장 박사가 하나 있네. 그럼 내가 보고 있는 애가 자기장 박사를 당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 둘, 셋. 이쪽까지 밀었네. 이쪽 라인 다 정리한 건가? 아이고, 약간 렉 있는데? 4명? 4명 생존인데 잠깐만, 느낌이 안 좋아요. 저 집에서 왠지 쏠 것 같아. 풀도핑 그냥 해줄게. 그리고 얘 거 템 먹고 들어갈 겁니다. 연막탄 뿌리면서 밑에 껴주고 미리 하나 뿌려놓고요. 보정기에 랩에 버리고 레드 도트 잠깐만요. 버리고 3개.
잠깐만. 아씨. 내배 끼고 싶은데. 이거 캐치 잘해야 돼요. 지금부터 캐치 겁나 잘해야 돼. 지금부터는 캐치 게임이야. 그럼 여기 하나 저기 하나인가? 저기 아래 일단 하나 찾았고요. 오케이, 위치 파악은 끝났어. 오케이, GG.